용량이 없어갖고 앱을 다 삭제했어요. 게임 다는 아니고 이렇게 밀대 같은 걸로 밀어주세요. 그러면 색이 잘 번질 수 있고요. 이렇게 넣어주세요. 이렇게 계속 이렇게 눌러주시고 이렇게 섞어주세요. 이렇게 계속. 이것보다 더 진한 색을 원하면 네, 이렇게 하시고요. <clears throat> 이걸 좀 뗄게요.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이것은 2층 걸로 만들게요. 그냥 2층 걸로. 이렇게 이렇게 넣고서 눌러주세요. 이걸 이렇게 뗄게요. 알람 죄송해요. 알람이 이걸 떼야 되는데 이거는 은교가 아까 은교랑 싸웠는데 은교가 아까 이거 빌리고 밥 먹는데 막 뭐라고 뭐라고 시끄럽게 막 짜증나게 지랄하는 거예요. 그래갖고 아, 욕 죄송해요. 그래갖고 이걸 넣어야 되는데 아.
와, 했는데 이런 모양이 <laughs> 나왔네요. 이거를 이제 우드락본드를 어디다 할 거냐면 여기다, 아, 종이 안 필요한 것 같아요. 제 생각엔 종이 한 개만 필요해. 한 개만 딱. 뭔가 한 개는 은규한테 주죠. 책상에 붙여놓을게요. 일단은 우드락본드를 한 번을 해갖고.